에릭을 많이 씹습니다.
에릭을. 아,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아, 에릭 그 자식 말이야. 나쁜 자식.
야, 혀를 한번 쭉 한번 뽑아주세요. 아, 진짜. 언뜻 보기엔 무슨 오일장에서 속하는 현장 같기도 하고, 속하는 현장 같기도 하고. 움직여주시고.
아, 이, 우, 에, 오, 아, 이, 우, 에, 오.
아, 상대적으로 멤버들에 비해서 입이 좀 작은데 좀 불리하지 않으세요?
좀 작습니다. 이 복식 뱉을 때 이게 예, 관건일 것 같아서.
노래할 때 복식호흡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껌 뱉을 때 가수니까.
자, 그러면은 복식호흡을 이용한 노래 한 번. 노래 한 번.
아니, 잠깐 불렀는데도 포스가 오네요.
아, 근데 원래 이런 거 부탁하거나 시키면 절대 안 하는데 뭐 신화 방송이 이제 편해진 거야.
잠깐만.
자, 아, 왜 이러세요?
자, Shin Hye sung 씨의 혀를 살짝만 한번 공개해 주세요.
왜 이러세요?
아, 저한테만, 저한테만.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만.
네. 살모사 같았어요.
아, 죄송해요.
하는데.
형한테 너무 메롱을 너무 한 것 같아서.
아,
형 아니야, 형
죄송해요.
왜 형으로 몰아가요?
아니야, 형 아니야. 동갑이야.
우리 동갑이에요.
형 아니에요?
동갑이야, 동갑이야.
몰아가요? 우리 동갑이에요.
형 아니에요?
동갑이야, 동갑.
예.
아, 79년생이세요?
친구.
격동의 70년대 태어났어요. 오늘 각오 한마디.
꼭 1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앤디가 이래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저 눈빛 보세요. 아! 제가 봤을 때. 저 눈빛 보세요. 아!
오.
앤디, 와, 막내가. 앤디, 와, 막내가.
깜짝 놀랐어요.
살짝 홍보했는데 아까는 게임이었고 지금은 리얼인 것 같은데 느낌 어때요?
죽이고 싶네요.
껌을 꺼내서 씹고 발사하는 데까지 40초 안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40초.
제한 시간 40초로 못 지키면 실격 처리되는 거예요.
네.
이건 내가 금메달이야.
말도 안 돼. 이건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어.
예!
에이씨.
예!
에이씨.
오! 저렇게 되면 몇 점이죠? 아, 7점!
야!
예!
야!
예! 아, 전진 씨 얘기 맞췄어요. 네. 저 가산점 드립니다.
잠깐만, 잠깐만.
가산점. 예선 1조 우리 정필규 씨부터 준비됐습니까? 아, 준비됐습니다.
네!
자, 40초 타이머 눌러주세요.
정필교 중학교 대학교.
뱉었습니다. 몇 점입니까? 뱉었습니다. 몇 점입니까? 궤적은 좋았는데 과녁판에 붙어있지 못했군요. 0점 처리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뱉어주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뱉어주세요. 아! 자, 2차 시도 가야죠. 뱉었습니다. 몇 점입니까?
3점 인정되겠습니다.
3점.
3점. 충재 씨 2차 시도입니다.
네.
박충재, 살충제, 구충제, 충재.
충재가 씹는 껌은
껌은 개껌.
진짜 무슨 생각을 하는 소리야?
그래서 껌 좀.
네, 마지막 피니시 라인에
진아 어디 맞출 거야? 진아 어디 맞출 거야?
가운데.
표시를 잘 당겨야 되거든요. 정석이 따라주시면, 정석이 따라주시면 충분히.
시간 초과! 시간 초과!
관역이 맞게 맞았는데 떨어졌네요. 필교 씨 2초 남았어요. 뱉었습니다.
안 하면은
점수 2점 나오네요. 자, 1초 뱉어주세요. 뱉어주세요. 몇 점이죠?
제가 일부러 약간 퍼뜨려서 썼거든요.
박충재 씨 축하드립니다. 타이머치 눌러주세요.
아, 그건 멋있겠습니다. 아우.
껌도 굉장히 터프하게 씹네요.
여유가 좀 있는데요?
껌소리가 질겅질겅이니까 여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여유 있었어요. 예.
산에 잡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아, 사실 강력하게 껌을 뱉기 위해서는 껌의 운동 에너지라는 걸 이해를 해야 돼요.
아, 좋습니다.
운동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속도의 곱하기에 제곱에 반비례하고 빠른 속도를 내뱉어라.
아, 그래요?
이것이 운동 에너지.
기습니다! 잠시만요, 점수! 기습니다! 기습니다! 잠시만요, 점수!
흰색의 바깥쪽 이거 1점짜리 아닌가요?
잠시만요. 아, 1점 나왔습니다.
아, 1점.
아, 1점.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개를 씹으라니까요.
와, 화장실도 지금 굉장히.
두 개를 씹으면 네, 40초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의 껌만 씹으실 경우에는 발사 속도를 두 배로 할 경우에 4배의 운동 에너지가 상승하면서 정확하게 원하는 데 조준점에 꽂힐 수가 있습니다.
우리 제작진 마취제 있으면 마취제 한 대만 주세요. 오늘 용기 씨가 너무 up돼 있습니다. 운명의 시간 다가오고 있죠?
5, 3, 3, 2, 1.
4초, 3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뱉어주세요. 아! 뱉어주세요. 아! 뱉어주세요. 아!
와, 힘이 너무 셌어요.
군대 가서 60mm 박격포 를 한번
장영호.
장애 엄마.
쏴봤으면 이걸 알게 돼요.
네.
곡사의 한계. 아, 이 껌을 쏘는 이걸 느꼈어요.
야, 아니 궤적은
궤적을 느꼈어요. 저 힘이 너무 좋았어요.
2차 시도 가야죠.
일단 껌 씹는 과정까지는 상당히 터프해요.
네. 아, 좋습니다. 카리스마 넘치죠?
네, 왼쪽 손가락 가리키는 건 내가 원하는 걸 가리킨 것인가요?
네.
아, 노란색 안쪽 10점짜리.
자, 2초 남았습니다. 운명 씨가!
오케이! 오케이!
운명 씨가! 운명 씨가!
오케이!
그렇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또 아웃됐습니다.
껌이 과녁반 뒤로 넘어가는 건 좋은데 뒤에 있는 카메라 감독이 점수를 맞췄습니다.
아, 근데 이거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어.
넘나드는 그런 비거리가 힘은
두 번째. 파이팅!
화이팅!
충분하거든요. 조준의 문제입니다. 조준.
우리 에릭 씨가 웬만한 드라마에 나왔을 때보다 몰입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것처럼. 자, 5초, 4초.
3, 2, 1.
자, 조준이 중요합니다.
뱉어야 되는데요.
조준만 하면.
아! 뱉어야 되는데요. 아!
1,
아, 1점.
아!
동점이야, 동점.
이렇게 되면 2차 시도까지 1대1입니다.
동점, 동점. 와.
네.
동타예요. 마지막 3차 시도에서 운명의 승자가 갈리게 되겠죠.
마지막에서 갈리는 거야. 어렵구나.
꼭 노란색을 마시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바로 저거예요.
자, 양 선수들 모두 힘이 너무 넘치거나 아니면 많이 부족했거든요. 오버하거나 아니면 1점대. 아, 극에서 극이었습니다.
네.
아, 또 킥! 아, 네. <laughs>
네, 저러면 안 되는데요. 네.
네, 껌 씹을 땐 아무도 건드리면 안 되죠. 지금 답만 막 나올 때거든요. 제일 행복할 때입니다.
네. 현실을 당겨야 되는데요. 천천히. 당겼습니다!
아, 자, 파란색 두 번째.
잠깐만요. 점수 나옵니다. 당겼습니다! 점수 나옵니다.
자, 파란색 두 번째. 5점.
5,
5, 5점.
자, 이렇게 되면 3차 시도까지 토탈 6점입니다. 5점 앞서고 있는데요. 정혁 씨가 6점대를 던져야 역전승 가능한데요.
카메라 렌즈를 맞추겠습니다.
아, 10점.
퍼펙트 골드.
네.
준비됐습니까?
네.
아, 김동완 선수가 초치고 있어요. 네.
떨립니다, 떨려.
2.
예, 월드컵 경기 승부차기, 승부차기, 승부차기,
아, 보물선! 아, 보물선! 아, 보물선! 아, 바깥쪽 까마! 아, 경기 끝났습니다.
4,
아, 경기 끝났습니다.
4,
왜 이렇게 못하냐?
4점.
어?
아, 이렇게 따지면 6대5로 김동완 씨의 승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선 3조 경기지요. 많이 떨릴 거예요.
준비하시고.
끝까지 봐야 됩니다. 끝까지 봐야 됩니다. 끝까지 봐야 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저 검은색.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4점 나왔습니다.
4점, 4점.
나쁘지 않아요.
네.
이민우, 이민우, 횡성한우 이민우.
이,
우리 신화 여러분들의 개그 들었습니까?
네, 뭐로?
이민우, 이민우, 횡성한우, 이민우. 끝에 우자로 떨어지잖아요.
그 김동완 씨가 한 겁니다.
예. 아, 그래요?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아, 우리 동완 씨가 여러 가지 또 신선한 개그
죄송합니다.
아, 네, 김동완 씨.
많이 던져주시네요. 예.
장동혁, 장동혁,
남은 시간은 이제 10초.
장동이 뭐 하나 나오는데요?
문정혁.
선.
준비하시고, 도전!
2, 3, 2.
발사! 방금 들으셨죠?
0,
후 하면서 공기 새는 소리. 아, 김 새는 소리가 났어요.
네.
안타깝습니다.
시도는 좋았는데 불발판이었지요. 아, 잠깐만요. 점수 나옵니다.
1,
아, 1점. 자, 서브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화이팅!
자, 발사! 그렇죠! 발사! 그렇죠! 발사! 그렇죠!
3,
아, 3점 나왔네요.
네, 노란색이 맞으면 끝나면 노란색이 맞으면 끝나요. 노란색이 맞으면! 노란색이 맞으면! 아, 바깥쪽 파란색이네.
아, 5 나왔습니다.
5,
에이, 퍼포머 자식아.
어떤 껌으로 사냥할 것이냐?
네.
은자껌을 사냥할 오른쪽 오른쪽 사용할 것이냐. 아, 또 갖다 주니까 5개를 더 다 쓰네요. 6개. 안쪽 방향.
던졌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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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습니다!
파란색.
안타깝습니다. 10대 8로 이선호 군의 승리입니다. 공개 주세요. 아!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제 껌양공 준결승 대결 이어지겠습니다. 아, 우리 김동완 선수와 이선호 선수가 준결승 대결 펼치겠습니다. 아, 맞죠. 우리 김동완 선수는
용 같아, 용.
아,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파이팅!
5초 준비하시고 조준
파이팅! 따이! 따이!
발사!
따이!
발사! 발사! 좋았어요.
아, 너무 아깝다.
너무 앞쪽으로 넘어가면서 뱉었어요. 김동완 선수는 어떨지?
자.
앞으로 뱉었는데 밑으로 뱉었어요. 이분 밑으로
TV가 교차하고 있어 지금.
네, 직선으로 뱉어요.
지금 신화 방송이 너무 좋은 것 같은 게 껌 못 뱉는다고 이렇게 자책하는 모습을 처음 봤어요.
지금 껌 대결보다 지금 네, 말 대결.
네. 지금 껌으로 관련된 지금 유행어
멘트 대결도
뱉었습니다.
뱉어서. 오! 바깥쪽 빨간색 좋은 성적이에요.
뱉었습니다.
뱉어서. 오! 바깥쪽 빨간색 좋은 성적이에요. 고득점이에요.
뱉었습니다.
뱉어서. 오! 바깥쪽 빨간색 좋은 성적이에요. 고득점이에요. 바깥쪽 빨간색.
7,
세븐 나왔습니다. 이선호 선수. 야, 이쯤 되면 우리 동완 씨가 많이 주춤주춤 힘들어할 텐데요.
이거 부담스러운 성적이에요.
네.
7점.
우리 신화 멤버 여러분, 동완 씨에게 힘을 한번 실어주세요.
껌껌 띠라라
좋아요, 좋아요. 자, 준결승 2차 시도 지역 동완 씨 타이머치 눌러주세요.
그렇습니다. 이선호 선수 7점. 아, 이건 심정 압박이 상당히 심하거든요.
김동완 씨는 껌을 씹으면서 약간 예전에 힘들었던 시절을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진지하게.
좋네요. 예. 역시 눈물 젖은 껌을 씹어봐야 인생은
많이 씹었다, 아이가.
그만 씹으라.
이
바깥쪽 흰색 낮은 득점이죠.
1.
아, 원. 오늘따라 1점이 왜 이렇게 처량하게 들린지 모르겠습니다.
김동완이어서 1점이 꽂혔나요? One point 했어요, one point.
김동점이었으면
One point.
수많은 껌 중에 하나 고르고 있습니다.
상대 김동완 선수 1점. 여기서 말씀드린 바 5점 이상을 얻게 되면 12점. 김동완 선수가 만점을 쏘더라도 11점밖에 안 되거든요. 경기 끝나는 겁니다. 진정한 막내의 반란. 새로운 자세요? 새로운 자세요? 새로운 자세요? 새로운 자세요?
경기
맞지?
경기 끝났어요.
9점, 9점, 9점. 아니, 내가 맞췄어. 너 나인 들어갈 거라고.
야! 한 방에 보내는군요.
전진. 잠깐만요. 이거 10점입니까?
이런
10점? 10점? 몇 점이었죠?
9점?
9점.
9점.
네.
야, 16점이네요.
한 방에.
16점.
아, 이게 9득점하면서 경기를 마무리됐습니다.
야, 16점. 범양민 결승전 들어갑니다.
네.
우리 전진 씨, 선제 공격 이어집니다.
일단은 모든 그 운동이 하체가 단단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체 흔들림을 줄이기 위해서 앤디 씨를 벤치마킹한 다음에, 이것도 그렇죠. 상대가 잘하면 아무리 동생이라고 하더라도 배울 건 배워야 돼요. 자존심 갖고.
아, 잠깐만요.
혼자서 베낀 거 아니에요, 이거. 하지만 배우는 게 현명. 그렇다고 오?
예, 자세를 바꾼 게 그렇게 놀랄 만한 일은 아니잖아요. 좀 기다려주세요.
아, 네.
예, 아직 던지기 전입니다. 흥분하지 마세요.
아, 네.
흥분하지 마세요.
네. 자, 하체를 단단히!
이거 방송 고혈압을 합니까?
하체를 단단히! 단단히! 이번에도 땀 새는 소리가 났죠?
저 리액션 좋게, 리액션 좋게.
1차 시기 0점입니다. 자, 선호 씨. 첫 번째 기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체를 안정화한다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네, 요 자세는 청혼을 바라는 로미오 자세지요.
비싼 자세예요. 비싼 자세예요.
로미오 자세.
내 꿈, 이거 안 본다, 잘?
안 붙는 게 아니라 근처도 안 갔어.
자, 첫 번째 시도.
뱉었습니다! 아, 좋아요! 뱉었습니다! 뱉었습니다! 아, 좋아요!
까만색.
3,
1차 시도 무난합니다.
높이는 괜찮은데 방향이
네.
우리 전진 씨가 0점 처리되지 않았습니까?
안 좋네.
네.
자, 3대 0으로 우리 선호 씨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전진 씨 이제 2차 시도 이번만큼은 어떻게 될지 마지막 결승전입니다.
아, 지금 라인을 조정하고 있죠?
네, 제자리에서 해야죠. 뱉어줘! 뱉어줘! 야! 뱉어줘! 야! 뱉어줘! 뱉어줘! 야!
안쪽 파란색! 안쪽 파란색. 좋아요! 좋은 점수예요.
5,
뭔가 길이 보이나요? 아, 뱉기는, 껌 뱉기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뭔가 터득한 것 같습니다, 전진 선수.
아, 이렇게 되면 우리 선호 씨가 좀 쫓기는 입장이 됐는데요.
네. 아, 이선호 선수인데요.
필살기를 다시 쓰겠습니다.
네, 필살기 나옵니다. 필살기 뭐지요, 저거는?
제발, 그거만 해.
아, 다시 앞서 막판 뒤집기를 또 전진 선수가 지금 먼저 패닉입니다.
나 이거 안 돼. 아, 제발. 그것만 하지 마.
저걸 위력을 알거든요, 전진 선수는.
아, 텐을 향하는 거죠.
아, 준비됐네요.
준비됐습니까? 버튼 눌러주세요.
아, 너무 경건해.
저 전법으로 해서 아까 쏠쏠이 재미를 보지 않았습니까?
그랬었죠.
네, 마지막 단물까지.
화이팅, 화이팅.
네, 그동안 이제 쓴물은 많이 봤으니까 단물은 맛봐야죠.
네, 남은 시간 6초, 5초, 보죠.
했습니까?
아, 여기서 이런 충격적인. 여기서 이런 충격적인 골프의 백스윙도 중간에 끊으면 안 된다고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푸푸 이렇게 두 번이 나뉘어서 아, 공기가 밖으로 배출됐습니다.
5대3 마지막 3차 시도.
전진 화이팅!
오, 전법 좋은데요?
네. 아, 표적을 윽박지르고 있어요. 너는 내 거다. 넌 내 아래에 있다. 내 뜻대로 나의 껌은 너의 가운데 바뀔 것이다. 자, 그런 사인을 보내고 있죠.
서태지와 아이들의 난 알아요 춤인 것 같기도 하고요. 맞죠?
네.
네. 아, 그럼 노래 가사가 바뀌는 거죠? 난 씹어요. 난 씹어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웃지만 말고 받아주세요. 죄송합니다. 누군가가 내 꿈을 빰밤바바바바밤 빠바밤 빰밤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밤.
내
모르시네요.
자, 여기서 마지막에 X 0점이 나왔습니다.
아, 이러면 3차 시도까지 토탈 점수가 전진 씨는 지금 5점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선호 씨가 3점, 2점 차이로 지금 지고 있는데 여기서 3점짜리만 던져주면 역전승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안쪽 흰색에 맞으면 동점. 그럼 재경기를 한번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안에 맞으면 검은색 이상으로 들어가면 바로 경기가 끝납니다.
파이팅!
실격하면 져, 앤디야.
네. 동완 씨가 당연한 얘기했어요. 실격하면 진다. 실격하면 진다. 야, 유치원 졸업장만 있으면 누구나 하는 얘기를 굉장히 진지하게 했어요.
1 더하기 2는 3이야.
야, 앤디야, 실격하면 지는 거야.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나 깜짝 놀랐어. 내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아, 참나. 아, 진지한 친구네요. 아, 네.
정확하게, 네.
녹화 7시간 만에 저랑 말을 텄거든요, 아까. 아, 오랜만에 친해졌는데 다시 멀어지는 분위기예요.
실격하면 져. 네.
네, 실격하면 져. 오늘의 어록이네요. 아, 준비됐습니다. 자, 마지막 3차 시도.
파이팅!
앤디가
네. 자, 염두에 두세요. 실격하면 지는 겁니다. 오늘의 어록이죠. 선호 씨.
까만 거만 쏘면
네, 동완 씨의 어록이에요.
야, 실격하면 지는 거 잊지 마.
껌이 떨어져도 지는 거고요.
아, 그렇습니다. 네.
과녁을 벗어나도 지는 거죠. 분명히 그 시간 다가오고 있죠?
네.
네. 껌양구. 어! 아! 껌양구. 어! 아! 껌양구. 어! 아! 어! 아! 마지막에 이끌렸어요.
신이가 이겼어.
2차 시도도 그랬는데 3차 시도도 10점 부담감을 넘지 못했습니다.
아깝습니다.
자, 이렇게 따지면요. 껌양구 최종 결승 우승자는요, 전진 씨 축하드립니다. 월드컵에 점쟁이 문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신화팀에도 점쟁이 동완이 있네요. 정확하게 맞췄어요.
아까 그렇게 잘해줬는데 어디 때려?
야, 아이들이 드디어 들썩입니다.
립스틱도 발라줄게요.
어? 나 이거 방금 CG 어떻게 보지?